오늘은 딸이 봄에 출산했는데 베이비시터라고 있는 것 같은데 신청 어떻게 하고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알려주세요. 이런 질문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출산 앞둔 임산부들에게 유용한 정보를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물론 애 낳고 키우시는 분들은 잘 알고 계시는 부분도 있어요. 근데 혹시 빼놓고 지원 못 받는 부분도 있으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한번 귀 기울여 주시고요. 출산을 앞두고 있는 분들에게도 함께 들어보자고 한번 해보세요. 그럼 곽지연의 살림의 여신 지금부터 출발할게요. 제 주변에도 출산 임박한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출산 준비할 때요. 출산 용품들은 리스트 인터넷만 찾아보면 쭉 나와 있어서 준비하기 정말 쉽거든요. 근데 산모들이 우리나라로부터 지원받을 수 있는 부분은 많은 분들이 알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거 하나하나 차근차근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앞에 그 고민 내용 베이비시터 지원 같은 것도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셨잖아요. 그러니까 뭐 출산 앞두고 계신 분들은 산후도우미나 산후조리원 예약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네, 조리원은 말할 것도 없고요. 산후도우미 업체도 이거 업체를 통해서 고용하면 2주에 최소한 80만 원 이상은 줘야 되더라고요. 더 비싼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그러니까 산후조리하는데 그 비용이 정말 요즘에는 만만치가 않습니다. 엄청 비싸요. 근데 정부에서 지원하는 산후도우미 제도 이거 있다는 거 알고 계셨어요? 아기를 출산한 가정에 산모와 신생아를 도울 건강관리사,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산후도우미가 방문을 해주는 건데요. 이거를 잘만 활용하면 일반 업체 가격이 한 10분의 1 정도의 비용만 내면 이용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용하는 시간은 기본 하루에는 8시간, 2주 동안, 그러니까 주말, 주일 빼고요. 12일 범위 내에서 그 출산 도우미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도우미분들과는 정해진 일정이 있으면 어느 정도 서로 조율이 가능하고요. 도우미는 그냥 도우미는 아니고요. 산모 신생아 도우미 교육을 60시간 이상 이수한 전문적인 산후관리사라고 합니다. 이 제도는 뭐 다 비슷하게 그렇겠지만 바우처 제도로 진행이 돼요. 그럼 얼마나 혜택을 받을 수 있을지 조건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잖아요. 먼저 이거 지원받을 수 있는 대상이 좀 중요할 텐데요. 모두 다 되는 건 아니고요. 우리가 여기 해당되는지 한번 보세요. 산모 및 배우자의 건강보험료, 본인 부담금 합산액이 기준 중위소득, 요즘에 이걸로 바뀌었더라고요. 뭐 차상위 계층, 기초생활수급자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기준 중위소득 이렇게 바뀌었잖아요. 80% 이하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좀 더 늘어난 수준이라고 하더라고요. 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60%인가 뭐 이랬는데 요즘에는 기준 중위소득 80% 이하까지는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소득 수준에 따라서 지원받을 수 있는 혜택은 조금씩 달라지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뭐 우리 동네 보건소 쪽에다가 동네 보건소 있잖아요. 여기다가 전화해서 상담하면 친절하게 안내해 주실 거예요. 대략 한 아이의 경우 그 소득 수준에 따라서 10일 기준으로 적게는 45만 원부터 많게는 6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가 있어요. 쌍둥이의 경우에는 15일에 81만 원부터 109만 8천 원까지 지원받을 수가 있거든요. 이 보건소가 산모에게 신청을 하면 산후 도우미 리스트를 쫙 제공을 하세요. 그러면 우리 산모들이 직접 선택을 하면 되고요. 나머지 차입금 있잖아요. 요것만 본인이 부담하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만 해도 많이 절약할 수가 있잖아요. 신청하실 때는 출산 예정일 40일 전부터 그 신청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앞두고 계신 분들은 이거 한번 알아보시는 게 좋겠고요. 그리고 출산하고 나서도 30일까지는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하실 때는 임산부 그 본인이 신청하는 게 원칙이긴 해요. 근데 뭐 고위험 임신 같은 걸로 불가피하게 본인이 등록 신청하기 어려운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남편이나 가족들이 대리 신청이 가능합니다. 제출 서류 준비하셔야 하거든요. 건강보험증, 건강보험료 납부 확인서, 산모 신분증, 주민등록 등본, 아니면 가족관계 증명서가 있으시면 돼요. 서류 준비해서 동네 보건소 가서 이제 관련 서류에 사인만 하면 이제 신청이 완료됩니다. 이거 말고도 알아두면 좀 좋을 보육 서비스들 몇 가지 있거든요. 서울시에서는 얼마 전에 이거 생겼던데 갑자기 아이를 맡겨야 할 때 늦게까지 이용할 수 있는 긴급 보육 서비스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6개월부터 만 9세까지 아이들을 60세 이상 어르신들이 돌봐주게 되거든요. 이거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침 7시부터 저녁 8시까지 이용하실 수 있고요. 시간당 보통 그 애들 맡기면은 10,000원 이상, 뭐 가사 도움 있어도 10,000원 이상씩 드려야 되는데 시간당 한 7, 8천 원 정도로 좀 비교적 저렴하게 이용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서울시에서도 모두 다 되는 건 아니고요. 여기만 돼요. 송파구, 성동구, 광진구, 성북구, 강북구, 서대문구, 영등포구 이렇게만 신청이 가능한데 한국가사노동자협회 지점에다가 신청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저도 이거 신청만 해놓고 애들 어렸을 때 사용을 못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여성가족부가 운영하는 아이 돌보미 서비스 이것도 있어요.
만 3개월부터 만 12세 이하의 아이들을 돌보미들이, 도우미분이, 그러니까 시터분들이 찾아가서 1대1로 돌봐주는 서비스인데요. 기본 단가, 이용요금은 시간당 6,500원 정도고요. 이건 뭐 소득 수준에 따라서 지원금이 좀 차등 적용이 됩니다. 아주 저렴하게도 이용할 수가 있고요. 미리 신청만 해둔다면 뭐 야간이나 공휴일 상관없이 원하는 시간대에 필요한 만큼 이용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신청해두는 거 경쟁률이 좀 치열하기도 하니까요. 요거 좀 중요할 것 같고요. 저 아는 선배는 이거 참 잘 이용한다고 했거든요. 미리 신청만 해두고 또 계속 하다 보면 그러니까 원하는 도움이 한 분만 계속 오시도록 할 수도 있대요. 그러니까 잘만 이용하면 우리 아이들에게 참 좋은 서비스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요. 뭐 보육 서비스들, 도우미 서비스들도 있지만 우리가 지원받을 수 있는 그 비용 부분들도 있어요. 지원받을 수 있는 비용 부분에 대해서도 몇 가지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임신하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아마 주변에서 이 얘기 많이 들을 거예요. 고운맘 카드 신청했어? 뭐 아이 낳고 키우신 분들은 아마 이 카드 하나씩 다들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제 고운맘 카드는 아니고요. 이름이 바뀌었더라고요. 국민행복카드라는 이름으로 통합이 됐습니다. 이제는 세 개 카드사, BC카드, 롯데카드, 삼성카드에서 신청하실 수 있는데요. 이 국민행복카드 한 장으로 5개 정도의 국가 바우처를 이용할 수가 있거든요. 연회비는 역시나 따로 없고요. 카드사별로 이렇게 비교해보면 카드사에서 주는 혜택들이 있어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좀 비교해보고 그리고 나서 카드사, 나에게 맞는 카드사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임신 확인서가 좀 필요해요. 그러니까 산부인과에서 임신 확인서 발급을 요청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임산부 그 전산 등록해달라고 하시면 되거든요. 발급 받았으면 이제 신분증 가지고 카드사 발급 지점 방문하거나 아니면 카드사 홈페이지, 전화로도 국민행복카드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일단 이거 신청하는 게 기본이겠고요. 일단 이 카드를 받으면 가장 큰 게 임신, 출산, 진료비 지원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임신 1회당 소득에 상관없고요. 임산부 모두 50만 원씩 모두 이거 아마 받아서 쏠쏠하게 병원비 내셨을 거예요. 다태아 같은 경우는 70만 원까지 지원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만 18세 이하의 청소년 산모라면 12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이 밖에도 고위험 임산부나 난임부부 시술비나 여성 장애인 출산 비용 이런 것들도 지원이 조금씩 다르고 여러 가지 지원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요. 일단 나에게 맞는 서비스를 한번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도 알고 계셨어요? 기저귀, 조제 분유 또 어느 정도까지는 지원이 가능합니다. 기저귀는 월에 32,000원 정도. 그러니까 기저귀와 조제 분유를 함께 받는다면 75,000원까지 한 달에 지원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건 대상이 있습니다. 그 앞서 말씀해드린 그 임신, 출산, 진료비는 모두 다 지원이 되잖아요. 근데 기저귀랑 분유는 중위소득 40% 이하만 해당이 돼요. 그러니까 40% 이하의 만 1세 미만의 저소득층 영아 가구가 여기에 해당되겠습니다. 마트에서 일단 국민행복카드로 구매하시면 되고요. 이거 신청하실 때는 그 아기 주민등록 주소지에서 그 보건소에서 출생 후 만 1년 되는 날까지, 그 전날까지만 신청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출생하고 60일 이내에 신청하면 12개월을 모두 지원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60일이 지나면 12개월 중에 남은 기간만큼만 지원이 돼요. 그러니까 무엇보다 이거는 최대한 빨리 신청하는 게 좋겠죠. 또 양육수당도 잘 받고 계시죠? 저도 잘 받고 있는데요. 취학 전 만 5세 미만의 가정 양육 아동이 대상입니다. 연령에 따라서 지원 금액들이 조금씩 달라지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12개월 미만 아기들은 20만 원까지 지원받으실 수 있고요. 24개월 미만은 15만 원, 그 이후로 취학 전까지는 10만 원씩 지원받으시면 됩니다. 이거는 아기 출생 신고할 때 통합 신청서를 한 장만 작성하시면 되거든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양육수당이나 다자녀 공공요금 혜택, 다둥이 행복카드, 출산용품 교환권 이런 것들 다 따로 여러 번 신청해야 돼서 좀 머리가 아팠는데요. 이제는 주민센터에서 출생신고하면서 같이 한 장으로 신청이 가능해졌어요. 그리고 이제 어린이집을 가게 되면 양육수당은 안 받게 되고요. 보육료 받고 유치원 보내게 되면 유아 학비로 변경하셔야 되잖아요. 이거는 그냥 두시면 안 되고요. 반드시 서비스 변경 신청을 따로 하셔야 합니다. 그냥 복지로 사이트에서 간단하게 신청이 가능하세요. 그러니까 이거는 반드시 따로 신청을 하셔야 하니까 이제 아이들이 어렸다가 이제 어린이집 갈 나이가 됐다, 유치원 갈 나이가 됐다면 이건 꼼꼼하게 좀 신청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밖에도 지자체별로 출산 장려금을 지원하기도 해요. 지자체별로 그 출산 장려금이라고도 하고 출산 축하금이라고도 하고요. 그리고 출산 양육 지원금 이렇게 명칭이 좀 다양해요. 그러니까 우리 지자체에서 이거를 지원해 주나 안 해주나 요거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는데요. 제가 사는 곳이 그 서대문구거든요. 서대문구는 지원이 없더라고요.
이거는 지역별로 각 도, 시, 심지어 이렇게 구마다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지역의 복지 서비스에서 한번 찾아보시면 쉽게 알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밖에도 하나의 아이가 둘 이상이라면 서울에선 다둥이, 셋 이상이라면 다자녀 혜택들도 많이 있습니다. 또 한부모 가정, 다문화 가정, 입양 아동 등의 지원도 다 따로따로 있어요. 또 임신 중에는 우리 지역 보건소에서 엽산제, 철분제 지원도 있잖아요. 제 친구는 이거 받아서 정말 잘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지원해주니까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종합 포털, 그 보육 포털 아이사랑 사이트 여기 방문해 보시면요. 나한테 맞는 지원사항이 뭐가 있는지 쉽게 찾아보실 수 있어요. 아니면 우리 동네 보건소에다가 직접 전화 걸어서 문의하셔도 친절하게 상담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정보들 말고도 많이 있긴 한데요. 기회가 있으면 다음 기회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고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근데 아이들 내복 입히셨어요? 그런 얘기 있잖아요. 식목일에 내복을 벗기고 국군의 날에 입혀라. 근데 이게 맞는 것 같은데요. 근데 이번에는 더위가 좀 늦게까지 있어서 국군의 날은 한참 지났지만 이제 많이 춥습니다. 이제는 애들 내복 꼭 입혀야겠더라고요. 근데 저는 오늘 애들 안 입혀서 보냈네요. 살림의 여신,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한 주 동안 행복하세요.
엄마, 엄마, 이리 와. 이것 좀 들어보세요. 똑똑한 엄마들의 육아학교 맘스라디오.